그리고 개띠들이 올해 개띠들이 보면 내년에 조금 힘들어요. 돈 문제에 있어서, 그리고 사람 문제에 있어서. 그렇기 때문에 이 금전 거래 부분이나, 그리고 또 내가 대출 받으려고 하는데 또 어디서 돈이 결제가 돼야 되는데 해결이 나야 되는데 그게 막힐 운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개띠들은 내년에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. 너무 믿지도 말고, 그리고 내년에 이 개띠 같은 경우는 사고수, 50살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, 근데 올해 37, 내년에 38 되시는 분들, 결혼 문제, 그 다음에 자손 문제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해결이 나요. 자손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은 자손이 들어오고, 결혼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혼인이 무난하게 잘 넘어간다. 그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